사진 찍어야 되나?
야, 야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?
아니, 이거 배바지를 누가.
닮았어, 우리랑. 자, 여러분 마지막 싱어롱 즐거우셨나요?
자, 사진 찍을까요, 여러분?
자, 그러면은 거하게 사진 한번 찍어 <laughs> 가보도록 할게요.
네.
이게 무슨 공연인지 잘 모르겠긴 하지만, 자, 자, 정면 먼저 볼까요? 정면.
네, 아래로 하자, 어때? 가족 사진처럼 이렇게.
가, 어떤 가족 사진?
<laughs> 그냥 이렇게.
약간 장화홍련 느낌인가요?
<laughs> 약간 거기. 장화홍련이요?
<laughs> 오케이.
뭐야? 장화홍련. 둘, 셋. 둘, 셋. 둘, 셋. 자, 이제 이쪽.
자, 이제 오른쪽 한번 볼게요. 자, 귀엽게. 토끼귀.
어?
아궁빵. 아궁빵 몰라요? 자, 왼쪽. 왼쪽 멋있게. 귀엽게. 섹시하게. 섹시하게. 자, 정면. 우리 이- 그런, 그런 거 하나 해볼게요.
뭐, 뭐 해볼까?
하나씩 엘 오 브이 만들어서 하는 거야.
어, 좋아.
근데 저쪽에 보여.
그러면 내가 E.
엘 오 브이 L 쉬운 이쪽이에요.
L, 내가 L 할게, 그럼. L 이쪽 아니야? 아, 이쪽이야? 아니야? 안녕!
안녕!
가자.
저희 이따가 해공도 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맞아요. 저희 네 명 다 나오거든요? 전 안 나가요. 어. <laughs> 안녕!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